정관을 감명하는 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정관이 천간에 있을 때, 사주에 정관이 천간에 있으면 그 정관의 품질을 이제 살펴보아야 하잖아요. 정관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가. 그래서 음, 정관을 감명할 때는 제일 먼저 정인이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그러면 정관이 있고 정인이 있으면 일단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관은 대개 정인과 재성에, 있, 재성에 의해서 기득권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 만약에 음양으로 만약에 구분을 하면 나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지니는 남편 또는 나의 직장을 양이라고 하고, 그 외에 나를 둘러싼 그런 환경을 이제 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양은 국가나 법, 조직 그런 것을 의미하니까 명령이 취해지는 것이고, 음은 백성이나 여론 그런 조직 구성을 말하, 조직 구성원을 말하는 것이라고 예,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어, 음양으로 어, 어, 육신으로 이제 음양으로 정관을 말하면 양은 관인상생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관인은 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음은 어, 재생관이 되는 것이고 여론을 얻는 것이고 투표 같은 거에 당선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정관에 정인이 있으면 어, 관인상생입니다. 그래서 관인상생은 정관의 명령을 수행한다. 그러면 정관의 명령을 내리는 것이죠. 그리고 어, 재생관인 여론을 수렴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령을 받드는 것은 재생관, 관인상생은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정인, 그 다음에는 어, 재성입니다. 그래서 정관이 정인이 있다 그러면 이제 자격을 얻는 것이죠. 자격, 즉 정관에 적합한 인물이 됩니다. 그래서 관이 인을 어, 생한다, 정관이 정인을 생한다 라는 말은 인성이 관에 가기 위해서 노력을 열심히 해요. 그래서 노력을 열심히 한다는 건 관이 필요로 하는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학습을 한다는 게 이제 정관이 필요로 하는 공부를 열심히 한 거거든요. 그럼 그 열심히 공부한 것을 시험을 봐야죠. 그럼 관이 이렇게 보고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관에게서 적합함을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정관과 정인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학습을 하느냐? 처음부터 나는 정관에 가야겠다.
그래서 나는 정관이 필요로 하는 공부를 해야겠다. 그래서 정관 정인이 있는 사람들은 불필요한 공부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현실에 꼭 필요한 공부만을 하고요. 그래서 정관을 얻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쓸데없는 소설 보거나 뭐 이렇게 창의력에 관련된 이런 것들을 하거나 그러지 않고, 정관이 네가 정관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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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식이 있어야 된다. 이런 이런 과목을 공부해야 된다. 이런 시험에 합격해야 한다 하면 정관과 정인이 있는 사람들은 딱 그 공부만 해요. 현실적으로 필요한 공부, 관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공부를 하고 나머지는 절대로 공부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도 실제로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관에서 필요로 하는 학습만을 열심히 해서 시험을 보거나 내가 정관에게 나아가서 내가 학습한 것을 정관에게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의미냐면 정관이 보기에 아, 적합하다라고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관에서 적합함을 인정받는다라는 말이 관인상생이고, 이것은 관에 나아갈 자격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관에게서 자기의 임무를 부여받는 것이죠. 대개는 시험을 통해서 예, 자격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재성 없어도 정관이 있고 정인이 있어서 관인상생만 잘 되어도 어, 안전한, 안전한 직장에서 예, 대개 어, 어, 중년까지 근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인이 어, 학습을 열심히 해서 관에게 임무를 부여받고 이것을 관이 부여한 임무를 성실하게 수행하는 것을 우리는 관인상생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관인이 상생을 하면 또 인성이 일간에게 어, 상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관인상생이 되면 대개 어떤 분야에 가냐면 어, 교육이나 사무, 아니 교육이나 행정 분야에 갑니다. 그래서 교육이나 행정 분야에 어, 사무행정 분야, 그래서 규칙이, 규범이, 일하는 규칙이 딱 정해져 있고 일을 정관의 임무를 수행하는 방식이 딱 정해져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관인상생입니다. 아주 평범하게 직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굳이 어, 관인상생, 정관정인의 관인상생이라고 다 공무원은 아니고요. 예, 우리가 말하는 정관이라는 직장에 예, 소속되어 정관이 딱 정해준 임무를 수행하는 것을 관인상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정관이 사주에 있으면 간명을 할 때 꼭 상관의 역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상관이 상관패인 하기도 하고 상관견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좀 그려보면은요, 여기다가 이제 여기 어, 일간이 있습니다. 일간이 있고요. 여기 상관만 그릴게요, 여러분. 상관이 있고 또 식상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재성, 여기에 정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인, 이렇게만 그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우리가 어, 상관이 정관을 상극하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관, 견관이라고 하지요. 그러면 정관이 어, 상관이 있으면 상관이 정관을 상극합니다. 우린 그것을 경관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럴 때 상관, 경관을 하고 있을 때 정인이 있어서 상관을 예, 극하죠. 그걸 우리는 예, 정인이 상관을 견제합니다. 그러면 이 상관이 정관을 상극하고 있던 것을 정인이 상관을 견제하면 상극을 받고 있던 정관이 살아나죠. 그럼 이제 우리가 폐인을 할 때는 경관하고 있는 상관을 정인이 상관을 견제합니다. 견제해서 정관을 아이고 견제하여 정관을 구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상관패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관에 의해서 상극을 당하고 있던 정관을 정인이 정관을 살려낸 것이죠. 즉 상관을 견제해서 상관의 어, 정관을 해치는 행동을 상극을 해서 상관을 견제해서 정관을 보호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상관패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냥 정관이 정인이 있어서 관인상생을 한 급수와 정관이 상관이 경관하는 상관을 제해서 정관을 살리는 것과 당연히 상관패인이 급수가 높겠죠.
예, 자격도 클 것입니다. 우리가 폐인이라는 것은 노리개를 찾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개는 이제 뭐, 어, 관에서 주는 노리개를 찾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관인상생 평범하게 정관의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높은 급수이고, 그렇기 때문에 상관 폐인이 되는 확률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삼 퍼센트 정도라고 했어요. 인구의 아, 삼 퍼센트, 좀 넓게 잡으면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관 폐인은 정관을 해치는 사람들을 견제하는 거니까 대개는 다 예, 사법 분야에 어, 많이 예, 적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시요. 정관이 있고 정인이 있으면 관인상생입니다. 그런데 상관이 있어서 정관을 상극하면 정관을 해치는 행동, 그래서 정관을 이렇게 예, 죽이는 행동을 하는데, 정인이 상관을 이렇게 극해서 상관의 행동을 자제해서 정관을 살리면 이것을 우리는 상관폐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상관폐인은 평범한 관인상생보다 확률적으로 높은 지위를, 그리고 급수가 훨씬 더 높지만 상관폐인의 확률은 굉장히 적다. 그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상관이 있어요. 정관이 있고 상관이 있는데 만약 정인이 없다. 그럼 상관이 뭘 하냐면 상관 견관을 하겠죠. 그러면은 이럴 때는 정인이 없으면 상관이 견관을 합니다. 그러면 상관이 정관을 상극하는 것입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요, 정관을 스스로 거부하는 겁니다. 정관을 거부해서 정관을 떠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관 견관하면 떠나다, 정관을 어, 거부하여 떠나가다. 그래서 스스로 독립을 합니다. 이게 정관에게 잘릴 수도 있는 거고, 정관에게서 이제 어, 잘려서 나가는 것일 수도 있는데, 이 어, 기본적인 것은 그 상관이 정관에게 맞추지 않고 정관을 상극하여 상관을 거부하는 거죠. 상관이 고리타분하다든가, 아이고, 정관이 고리타분하다고 정관의 기득권의 그런 어, 것을 거부하고 스스로 어, 정관을 떠나는 걸 말합니다. 대개는 그러면 상관, 경관하면 이제 관인상생은 전부 다 내부에서 어, 정해진 규칙을 지키면서 정해진 임무를 수행하고 대개 행정, 사무 이런 것들을 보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상관, 경관을 하면 주로 기능, 기술, 예술, 자영업, 자유직, 이렇게 정관의 규, 얽매이는 그런 규범이나 규칙이나 뭐 이렇게 소속에 얽매이는 거를 거부하니까 자유직이나 영업직을 행하는, 영업직의 일을 하는 경우가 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관이 있을 때 상관이 있어서 정인과 함께 어, 상관 폐인을 하느냐, 정인이 없고 상관 경관을 하느냐를 사주에서 잘 살펴야 그 사람의 직업을, 예, 그 사람의 뭐 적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느 부분에서 일하겠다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정관에서 예, 세 번째로 꼭 간명해야 할 것은 재성입니다. 정관이 재성이 없으면 고서에 고, 관, 무, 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재성이 하는 일은 재생관이거든요. 그러면 관을 보좌하는 건데 만약에 재성이 없으면 고관, 외로운 관이 무보, 보좌가 없다. 그러면 이제 영역이 없어, 없어집니다. 그래서 정관을 보고 어, 재성을 반드시 간명해야 하는데 이것은 영역을 다스리다. 어느 한 영역을 맡아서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네, 이제 사주 공부에서 어, 세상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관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재성이 있으면 이제 우리가 항상 재생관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재생관이 여러 가지 의미로 어, 어, 뭐, 어, 관인 상생하고 있는 이 관을 재성이 예, 정관을 어, 재생관으로 보좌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요. 정관이 관인 상생하고 있는 것을 재성이 관을 보좌하여 재생관으로 보좌를 하면 대개는 지위가 높아, 높아지고 계급이 높아지고 그리고 인기가 지속적으로 높아집니다. 이것은 이 재생관은 지위가 높아진다, 계급이 높아진다, 인기가 지속적으로 높아진다는 모든 영역, 모든 직업활동 영역, 사회의 모든 계층에서 다 해당되는 말입니다. 재성이 이제 왕성하게 정관을 상생을 하면 그 재생관이 왕성하다 이 말은 정관의 지위에 맞는 그 영역, 예, 그 관이 넓잖아요. 그러면 재생관이 왕성하다 그러면 이 다스리는 영역이 아주 활동하는 영역이 넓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재생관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 활동하는 영역이고요. 자기 그 활동 영역, 또 자기 세력의 바탕, 자기가 활동하는 그 영역도 되고 자기 세력의 바탕, 부하, 팬, 네, 팬, 또 제자, 어, 이 어, 재성은 부하도 되고 자기의 자식도 되고 부인도 되고 가르치는 사람으로서는 예, 제자도 되죠. 그래서 그 재생관이 왕성하면 활동 영역이 아주 넓고 자기가 어, 기본으로 하고 있는 세력의 바탕이 넓고 그리고 아주 어, 넓은 영토와 많은 사람을 다스린다는 것이 재생관이 왕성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관인상생이 되고 재생관이 되면 활동 영역이 넓다. 많은 사람을 다스린다. 예. 그리고 어, 관인상생이 되는데 만약에 재생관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 모든 말의 반대의 의미입니다. 활동 영역이 아주 좁아요. 그리고 자기의 바탕이 좁고 자기가 다스리는 사람이 좁아요. 예를 들어 재생관이 안 되면 군대를 가도 많은 쫄개가 없는 곳에 예, 혼자 근무를 한다거나 오지에 근무한다거나, 그래서 재생관이 안 되는 사람은 부하가 없다라고 예, 통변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정관에게서는 재생, 관을 상, 상생해주는 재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만약에 어, 관인상생이 없는데 그냥 재생관만 있다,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지금 정관이니까 이제 어, 조금 벗어난데, 만약에 정관은 없는데 관인상생이 안 되죠. 그럼 그러면서 신약하다. 그런데 재생관만 있다. 그거는 이런 어, 관이 없기 때문에 조직에서 근무하는 것이 아니라 재생관만 있으면은 누군가를 따르는 것을 하는 거니까 대개는 비서, 뭐 보좌관, 참모, 참모직 또는 매니저 이런 일들을, 사무보조 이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하면 예, 신약하고 재생관이면 정관이 없으면 이제 그런 일들을 하고, 여기서는 어, 정관이 관인상생을 하고 그리고 재성이 관성을 아주 왕성하게 생할 때 이런 넓은 영역, 넓은 활동 영역, 많은 부하나 아, 뭐 어, 제자나 어, 팬, 자기를 좋아하는 많은 어, 그런 사람들, 애호가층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재생관이 된다는 것은 지위가 올라가고 인기가 올라가고 내가 활동하고 다스리는 영역이 넓다, 이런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주에 정관이 있을 때 반드시 살펴야 하는 것은 첫 번째로 정인, 정인이 관인상생을 하여 임무, 자격을 어, 얻어서 임무를 부여받았는가. 그 다음에 더욱더 어, 확률적으로 힘든 것은 상관이 있어서 정인이 상관을 제해서 폐인하여 정관을 구하는가. 그럼 아주 한층 더 높은, 예, 한층 더 높은 그런 임무를 부여받고, 그 다음에 아, 재성이 있어서 재생관을 하는가. 점점 관이, 예, 관을 점점 생해야 관의 영역이 넓어지고 지위가 올라가는가. 이것들을 살펴야 합니다. 네, 정관의 간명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